안녕하세요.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 최근 발간된 책 디플레 전쟁의 반응이 초반에 좋습니다. 이렇게 초반에 반응이 좋은 건 역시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의 열렬한 성원 덕분이라 생각하고요. 이 서비스 동영상 두 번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경제지에 하나 기고를 하고 있는데요. 월 1회 정도 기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 월 1회 기고하는 기고 내용은 뭐냐면 전쟁과 경제라는 <laughs> 제가 썼던 책 돈의 역사에서 전쟁 부분을 좀 별도로 빼서 월 1회 전쟁의 승패를 가른 어떤 경제적 요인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기고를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또 기고할 공간을 주니까 굉장히 좋은 곳이죠. 그래서 이투데이에 아주 재밌는 기사가 하나 떴어요. 바로 뭐냐 하면 최근 들어서서 곡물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 아니냐. 그래서 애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에그 그러면 벌써 이렇게 달걀이 생각나는데요. 에그의 달걀도 맞고요. 또 agricultural 해서 농업에 그런 뜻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자면 농산물 가격의 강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없는가에 대한 그런 우려의 목소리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봐야 될 것은 최근의 동향입니다. 빨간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것은 전 세계 밀 가격인데요. 국제 밀 가격인데 와우, 굉장히 많이 빠졌다가 반등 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부분 보면 오른쪽 축인데요. 빨간 선이 마이너스 영역을 아주 깊게 파고 있는 걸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11년에 있었던 그 유명한 아랍 민주화의 봄 때 국제 상품 가격, 특히 곡물 가격 급등했던 게 이 아랍 민주화의 봄을 가져온 자스민혁명을 가져온 요인이었는데, 그때 이후로 보면 전반적으로 전 세계 곡물 가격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하락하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겠고요. 최근에 약간 반등하고 있습니다만 그 반등의 폭이 플러스 레벨까지 이제 올라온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파란 선이 있는데 이 파란 선은 바로 빨간 선에 후행하는 걸 발견하실 수 있죠. 요 파란 선이 뭐냐 하면 미국의 식료품 물가 상승률입니다. 그래서 후행하죠. 이렇게 가격이 상승하고 나면, 곡물 가격 상승하고 나면, 밀값이 상승하고 나면 그 뒤에 인플레이션이, 애그플레이션이 발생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아직까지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1.6% 내외의 물가가 오르고 있으니까 경제에 애그플레이션이 발생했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려운 여건 같습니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징후들은 좀 존재하는 것 같아요. 세 번째 그림을 보시죠. 이 바로 뭐냐 하면 Wheat Outlook이 벌써 나왔죠. 미국 농무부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기관이죠. 전 세계 곡물 가격이나 식료품 물가나 이런 걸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 이 사이트 미국 농무부 사이트를 꼭 방문해 보시길 부탁드리고요. 제가 이 농무부 사이트에 대해서는 링크를 첨부해 둘 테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최근에 글로벌 교역이 급격히 줄어들고 있는 과정에서 특히 러시아제 밀들 이런 것들이 최근에 줄어들면서 가격이 반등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볼 때 곡물 가격이 굉장히, 밀 가격이 굉장히 안정적이었는데 최근에 코로나 사태 이후에 주요국에서 밀 수출이 제약되며 가격이 약간 반등했는데 그래봐야 계절적인 반등에도 미치지 못하는 정도에서 움직이고 있다는 걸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 볼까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forecast가 훨씬 더 중요한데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미국의 여러 가지 곡물 가격 동향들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 일단 상승할 거라고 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재고가 되게 많답니다. 일단 이 재배 면적이, 이게 미국 밀 재배 면적인데 계속 줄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 세계 곡물 가격이 2011년 이후에 계속 하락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재배 면적이 줄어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재고가 넘쳐흐르고 있답니다. 결국 재고가 넘쳐흐르고 있다는 건 생산성 향상 및 다른 나라와의 경쟁 격화 이런 걸 텐데, 생산성을 좌우하는 것은 우리가 알죠. 기후입니다. 기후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미치는데 올해 기후 여건, 특히 가뭄, 봄 가뭄에 대한 걱정들이 많은데 현재까지만 보면 계절적 여건들이 좋다고 해요. 겨울에 눈 많이 왔다는 이야기죠. 그러다 보니까 가격 상승이 나타날 가능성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재배 면적을 급격히 늘릴 정도의 급격한 반응이 나타나는 그런 가격 상승은 아닌 것 같다. 재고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니 가격 상승이 심화되지는 않지 않겠냐 정도의 전망을 엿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야기를 드리자면 전 세계 원자재 가격들이 굉장히 급락하고 있는 가운데 상대적으로 식료품 가격은 반등했다. 그리고 반등한 이유를 살펴봤더니 최근에 글로벌 교역이 좀 둔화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이런 측면에서 놓고 보았을 때 일시적인 농산물 가격의 상승 가능성은 있다. 근데 그게 장기화될 것 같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움. 결국 인플레이션이 세계 경제에서 실종된 가운데 식료품 쪽 시장도 그렇게 가격 상승의 압박이 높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운 여건이 아니냐. 따라서 2011년 자스민혁명 때처럼 경제가 별로 아직 회복되지 않았는데 농산물 가격이 급등하면서 이게 경제 전체에, 세계 경제 전체에 충격을 줬던 일들이 이번에 반복되지는 않을 것 같다라고 현재까지는 일단 이야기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